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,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입니다. 집을 나왔고요. 아이고, 오늘 뭐 날이 흐리다 그랬는데 굉장히, 어, 대기가 불안정합니다. 소나기도 왔다가 햇빛도 쨍쨍 쪘다가 종잡을 수가 없네요. 어쨌든 지금은 뭐 햇빛이 좀 많이 내리쬐는, 아, 그런 폭염 속입니다. 아, 어저께는 너무나 감사한 매출을 올렸는데 오늘은 또 어찌 될지. 오늘은 어저께, 음, 덕평 아이씨 근처에 있는, 어, 가게에다 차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차량을 찾아서, 어, 모가로 이동해보는 동선을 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덕평 아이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에, 어저께 제가 그 차를 주차시켜 놨던 지역에 지금 왔고요. 아우, 갑자기 뭐 소나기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애를 좀 먹었습니다. 네, 아유, 뭐 그나마 좀 다행스럽게도 뭐 편의점 들어가서 좀 조금 이제 비를 좀 피했고, 예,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랬더니만 좀 비가 그쳤네요. 아, 저기 길 건너에 이천 쌀밥하고 뭐 마산하고 지금 보이시는 저 건물인데요. 네, 일단 제가 저거 차를 찾고 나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육 분이네요. 어, 지금 뭐 모가에 들어와서 콜을 좀 보고 있는데요. 뭐 현재까지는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차들은 좀 있는 걸로 보여서, 어, 뭐 한두 콜 정도는 뜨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, 제가 지금 자주 와서 콜을 보고 있는 장소인데 이 정자도 있고요. 마을회관도 있고, 아, 정말 그 평화롭고 그 행복하고 정감 있어 보이는 이런 모습이어서 또 한 카트 찍어 봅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
음, 정말 오래간만에 메이저 G사 거 캐치했네요. 아, 여기 태평리에 대경불고기 식당이라고 있는데요. 지금 전면에 보시면 우측편에 있는 가게인데, 아, 여기에서 목동 오 단지 갑니다. 키로수는 뭐 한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요. 시간 한 시간 반. 아, 요금은 아마 십 점 오나 십일 점 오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예상에 십 점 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음, 뭐 제가 참 운이 좋은 케이스죠. <laughs> 예, 그러면 저는 여덟 시 출발이니까요. 어, 이제 뭐 화장실도 좀 갔다 오고 하면서 준비 좀 했다가 목동 모셔다 드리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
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사 분입니다. 아, 일산 킨텍스 쪽으로 가는데요. 하나로가 사만 원 찍어주네요. 이십오 킬로미터. 뭐 시간도 한 이십오 분 삼십 분. 예, 손님하고 막 통화 마쳤고요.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도착이라고 써 있는데 얼추 다 왔습니다. 아, 목동 오 단지에서 내리자마자 이제 버스를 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데 이제 뭐 자동이 들어오네요. 그래서 일단 요거 서둘러서 모셔다 드리고 나서, 예, 꿈에 그린 아파트니까요. 뭐 대화역하고 멀지 않으니까 거기에서 또 뭐 하나 얼른 캐치해 봐야죠. 아, 모처럼 만에 메이저 G사 거를 타서, 아, 조금 뭐 기분이 <laughs> 조금 좀 좋긴 하네요. 자, 그러면 저는, 어, 다 왔으니까요. 요거 이제 육 층에 가서 대표님 모시고 모셔다 드린 다음에 또 다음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주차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. 어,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포레나 킨텍스 아파트, 여기 뭐 굉장히 층수가 높네요. 사십 몇 층인가 뭐 이렇습니다. 아유, 뭐 어찌됐든 여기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사만 원 하나로 거. 예. 아, 주엽역까지 뭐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뭐 마땅한 콜도 없고 뭐 좀 전에 뭐 십정동 가는 게 삼만 원에 들어왔는데 일단 패스했습니다. 어, 버스를 타고 뭐 나가든지 어찌됐든, 어, 나가보면서 주엽역 쪽이나 뭐 대화역 쪽이나 콜을 한번 기대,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저는 또 바쁜 시간대니까, 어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입니다. 장항 제삼 공영주차장으로 가고 있는 도중에 라페 오래간만에 와서 찍어보는데요. 사람이 없습니다. 아, 진짜 이게 뭐 사람이 없습니다. 사람이. 예, 이야, 참 정말 뭐 익숙한 풍경들이죠. 네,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저기 저 올리브영 옆에 제가 잘 가는 짬뽕집 김연경 짬뽕집도 보이고요. 뭐 어찌됐든 사람이 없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, 어, 불광동 가서 또 마무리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. 어, 아까 그 어디입니까? 그 장항 제삼 공영주차장 라페스타 거기에서 그 이곳 독바위역 인근에 있는 빌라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삼만 원, 이십, 이십 킬로미터, 십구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어, 요금은 삼만 원, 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아, 아이고, 오늘도 뭐 그냥 메이저 지사콜 타는 바람에, 어, 어떻게 좀 세 콜밖에 못 탔는데, 아, 이게 뭐 참 그렇습니다. 갈수록 진짜 쉽지 않단, 쉽지 않음을 느끼는데요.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, 네, 묵묵히 전진하면 반드시 승리할 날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리 사장님들 오늘 뭐 다들 보면, 단톡방에 보면 다들 어려우신데 이럴 때일수록 힘내셔야죠. 뭐 어떡하겠습니까? 자, 그럼 저는, 어, 오늘 조금 일찍 들어가니까요. 내일은 또 뭐 글쎄요, 뭐 내일은, 어, 조금 일찍 일부를 또 한번 움직여 볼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보는데, 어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건 또 내일 제, 저의 직관에 또 한번 맡겨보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은 요것으로, 어, 마칠까 합니다. 지금까지, 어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